뭐라고 부르냐면 Face of Poverty라고 이야기해요. 가난의 얼굴. 입안의 염증으로 시작하지만 안면 조직을 점점 녹이게 됩니다. 볼에 구멍이 뚫려 있다든지 아니면 코가 없어져서 코를 만들어줘야 하는 상황. 그런 재건 수술이 제가 하던 일이었죠.
함께하는 번호 공팔공 팔육일 구오구오.
항상 어두운 구석에서 혼자 놀던 아이가 제가 미션이 끝날 때쯤에는 다른 아이들과 같이 모여서 노는 모습을 보면 아, 이 아이들이 여기서 삶의 변화를 겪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그 희망이 아이들을 노래하고 춤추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전화 덕분에, 도움 덕분에
후원 덕분에
우리는 오늘도 환자를 치료합니다.
후원 문의 공팔공 팔육일 구오구오. 국경 없는 의사회.
나이가 드니까 지금 병원을 자주 가게 되는구만. 보험금 청구까지 언제 다 하냐?
그걸 왜 우리가 고민해? 굿리치가 알아서 다 해주는데?
영수증 받아서 찍고 올리면 끝! 굿리치 보험금 청구. 보험을 지혜롭게 굿리치.
지큐랩은 끝을 향합니다.
연구 끝에, 개발 끝에, 고민 끝에,
국내 최고 함량, 국내 최초 기능성 인정. 지큐랩 포스트바이오틱스 알에이치티로 완성.
장 건강엔
지큐랩 포스트바이오틱스 알에이치티.
Every time. Everywhere. 마스크를 벗고 에블린을 쓴다는 것. 나의 하루가 더 컬러풀해진다는 것. 나를 컬러링하다. Everyday bling bling. 에블린.
요즘 뭐가 제일 맛있니? 치킨 and 피자. 너 장난하니?
그것도 모르세요? 컬투치킨!
오호! 치킨 and 피자.
치킨보다 맛있는 치킨! 피자도 있어요.
컬투 치킨.
연합뉴스티비.